미션 지금 타격감이 물이 올랐어 홈런 갑니다 가보자 넘겨보자 물 오는 타격감 이거 넘어갔습니다 안 넘어가네요 <laughs> 아 뭐야 넘어갔다 <laughs> 반갑습니다. 이제 25시즌 시작하기 전 스프링캠프 참가를 합니다. 일단 들어가기 전에 라인업을 한번 확인을 하죠 영웅이 타순이 어떻게 될지 바뀌었을지 아니면 똑같을지 한번 확인해 보고 가봅시다 아 6번 타자 똑같애 어 너무한 거 아니야 그렇다면 자완투수 타순은아 8번 타자 똑같잖아 좀 올려줘 감독님 김영웅 키우기 끝나기 전까지 상위 타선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가끔씩 올라가겠지만 그럼 스프링캠프로 바로 들어가보죠. 가자 Let's do it. 스프링 캠프에 왔습니다. <목소리> 새로운 시즌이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자. 오케이, 자, 가볍게 <목소리> 생각해. 너가 <그리고> 잘하면 자연스럽게 <목소리> 타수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 오케이, <목소리> 오호. 첫 타서 허스윙 삼지. 가볍게 몸 푼다. <목소리> 생각해. 요즘 눈이 침침한가? <목소리> 공이 잘안 보여? 반응 속도가 느려. 오호! 일루 땅볼 아웃. 가벼운 마음으로 당장 그대로 넘겨줍니다. 버퍼 김영우 첫 경기부터 바로 홈런을 때려주네요. 쭉쭉 가 보자고. 이런 거큰거한방한방 보여주면 자연스럽게 올라갈 거야. 오 무사 주자 1루 이런거 이런거 바로, 병살 좋았다 벤치 들어가, 자 빠르게. 팀이 바뀌어서 LA, Angels. surprise a lot o 흔들 흔들 p l e Look at him! Oh! And it hit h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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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it h 딱 멈추는 순간 바로 t s g o 벤치 렛츠고 1사 주자 1,2루 득점으로 이어지는 타격을 보여줄 때다 그렇지만 중견수 플라이아웃 자원 이것도 잘 쳐야 되는데 바로 가볍게 넘겨주네요 우측 담장 찢어버리기 가볍다 가벼워 9회초 무사 1,3루 이거는 득점을 시켜줘야지 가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타구가 컸죠 역전을 시켜주는 김영웅의 1타점 희생플라이 나이스 이런 하나하나가 중요한 거야 다음 상대팀 오플랜드2사 주자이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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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거 방망이 나가면 안돼 어떤 걸 나가야 되냐 이런 거 이런 거 아... 좌익스플라이 아웃 오랜만에 보는 미션 지금은 홈런을 바랄 때가 아니야 넘기려고 욕심부리니까 잘안 맞아 홈런 집착을 조금 버릴 때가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큰거한 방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팀 배팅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쁨을 받지 이제 저는 교체가 되네요 이게 또 스프링 캠프의 묘미 나를 조금 쉬게 해주는 컬러라도 가보자 어? 감독님 희망 고문하지마 4번 타자 뭐냐고 아 이거 4번 타자 또 봐버렸네 이제 잘해야겠지 올려줬으니까 산진 침착해 침착해 잘 맞았지만 우익수 정면 <laughs> 이렇게 교체가 되네요 바로 8번 타자로 내려왔습니다 어제 경기한 거 보면 내려와야지 투수 잡지 못하고 중견수 앞에 안타 나이스 배팅 이게 고정을 시켜주면 꾸준히 잘할수 있는데 가끔 가다가 오 뭐야 이 가끔 가다가 4번 이렇게 올려주니까 부담돼 꾸준한 4번 타자면 딱 아, 담담하게 쭉갈수 있는데 그렇게 안 시켜주잖아. 오 투쓰리 풀 카운트 위크 사패 안타 잘 치잖아 이렇게 왜4번만 되면 못쳐 그건 나도 모르겠어. 어거거. 지도 돌아보지마 호수의 악송으로 홈을 받네요. 오케이 오늘은 4번 타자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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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구 그대로 넘겨줍니다. 이게 4번 타자지. 나이스 패팅 이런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자고 감독님한테 어필을 해. 저 4번 타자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이스 패팅 애친 김에 한방 더. 아공 좋았는데. 내책이에한방다2연 타석 커너 이거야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방금 인코스 하이패스트볼 제대로 쳐버렸다 괜찮은 타격이었어 4연 타석 가능 아 삼연 타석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교체가 됐어요. 다음 경기 가자. 요! 감독님! 두번 연속 사번타자는 조금씩 신뢰를 하고 있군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제가 보여드려야죠. 타고 쭉쭉 빠졌습니다. 하지만 자익수가 잡네요. 워닝 트랙 앞에서 오늘까지 해줘야 돼. 아 이거 정타다. 중견 연수가 잡네요. 까비. 오늘 잘 맞는데 안타로 이어지지 않네요. 그의 홈런은 끝나지 않습니다 중앙 당장 뒤로 그대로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이거지 4번 타자 자리를 줬잖아 그러면 해결해줘야지 탄이형 봤지? 나 형한테 잘 배웠어 칭찬해줘 오늘은 교체 안해주네 끝까지 가보자 무사 주자 1루 미션 지금 타격감이 물이 올랐어 홈런 갑니다 가보자 넘겨보자 물 오른 타격감 이거 넘어갔습니다 안넘어갔네요 아 뭐야 넘어갔다 <laughs> 아니 우익수가 자리잡고 있길래 안 넘어갈 줄 알았는데 살짝 바로 넘어가네요 2연타석 홈런 기명 아우 하지만 졌네요 10대7로 경기는 졌다 야 자완투수는 어쩔 수 없나봐 바로 8번 타자 잘 치는 모습을 보여주자고 자완투수까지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돼요 극복 하지 못했습니다 퍼윙한진 아하 연습 좀 하려고 하니까 우완투수네 이거는 그냥 안타지. 쉬워. 자완투수 데리고 나와. 이루 주자는 홈까지. 1루 주자는 3루까지. 1타점 적시타. 나이스 배팅. 도루도 가볍게. 세이 준비됐습니다. 이번 시즌 60-60 간다. 오케이. 데리고 왔어. 자완투수. 이렇게. 감독님. 저잘 칩니다. 어, 비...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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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놓친 거못 봤어. <laughs> 어 깜짝이야. 어이구 2대2 2-4 주자 없음. 9회 말 끝내기 홈런 한번 가 볼까? <laughs> 택도 없지. 어 불규칙 바운드가 튀었지만 이루 땅볼 아웃. 이한번더 왔습니다. 12회 말2-4 주자 1루 끝내기를 치라는 신호네요아이 nope. 뭐야? 아하 긴 빠진에 진짜. 어? <laughs> 2-4 주자 1루 14회 말. 아하하하 또 걸러? 감독님 너무하네요 나도 끝내고 싶은데 졌어 졌어 아이 자꾸 걸러가지고 내가 끝내게 할수 있었는데 2-4 주자 1루 우한투수인데 4번 타자를 또 시켜주네 기대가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볍게 이루땅볼 아웃 오호 방이 뿌러지면서 3루 플라이 9회말 무사 주자 1 3루 1대 0으로 지고 있을 때 4번 타자 가 끝내준다 아이 이게 안 빠진다 6격수 라인 드라이브 까비 오늘도 4번 타자 그대로 넘겨줍니다. 우중간 담장, 전경기 이렇게 넘겨주고 끝났으면 진짜 좋았는데 아깝다. Let's go! Let's go! 아, 타이밍 너무 빨랐다. 오, 이거 가는 것 같은데? 하이패스트볼 제대로 쳤어요. 중앙 담장 그대로 넘어가네요. 2연 타석 컴런 높은 공 제대로 치면 넘어가는 게 쉬운데 단점이 있죠. 높은 공 치기가 힘들어요. 가자 삼연 타석은 응? 없습니다. 3루딱 보라웃 그리고 영희는 교체가 됩니다. 고생했어. 원래 자리로 돌아왔네. 6번 타자 그렇게 잘했는데. 어허 이렇게 잘하는데 왜 6번에 배치를 합니까 가볍게 좌측 담장 넘겨주네요 할 말이 많지만 참겠습니다 나이스 배팅 이것도 넘겨주는데 왜 6번에 있는거야 중앙 담장 그대로 넘겨주네요 이번에도 하이패스트 볼이 들어왔는데 그대로 치면서 넘겨주죠 하이패스트 볼은 이제 잘 칩니다 나이스 배팅 2,4주자없음 3루 땅볼 아웃 경기가 끝나겠죠. 가볍게 6대4 샌프란시스코 영웅이는 6번 타자 올려 주지 않습니다. 오호. 중견수 플라이 아웃 갔다 갔습니다. 갔습니다. 어디로? 우측 담장 뒤로 그대로 가볍게 넘겨주는 김영호 나이스 배팅 무사 주자발로 한방더 넘겨줄게 갔습니다 갔습니다 이번엔 어디로? 우측 담장 뒤로 하하 <laughs> 무사 주자발로 그대로 또 넘겨주네요 이런데도 4번 타자 안 시켜줄 거야? 어? 어이고 12대1 아! 같은데? That's back there. 아 아니네요. 오익수가 <laughs> 잡습니다. 까비 그래도 완전 대승 16대 3차 스프링 캠프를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부터 25 시즌 들어갑니다. 이번 시즌에는 내가 하드 캐리 해주겠어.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